자, 안녕하세요. 오토트리플입니다. 오늘 요 사, 삼 세대 카니발 올뉴예요. 올뉴 카니발 하이리무진인데, 요 고객님 차량 이제 여기 보시면 전용 스위치 장착하러 오셨어요. 그래서 대구에서 오셨는데, 요 전용 스위치가 어, 센터 등하고 사이드 등이 원래 뒤에서만 조작이 가능한데, 요 뒤에 있는 천장에 사람이 없어도 운전석에서 삼 이렇게 일, 이, 삼, 그리고 사이드 일, 이, 삼 이렇게 조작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앞에서 일 열 풋등, 여기 풋등으로 일 열에, 근데 하이리무진 세곤도랑 똑같이 해놨어요. 그리고 이 번, 에프 이 번이 있는데 요 에프 이 번도 이렇게 누르시면 어, 뒤쪽에, 뒤쪽에 요 아래쪽으로 풋등 만들어 드렸어요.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, 고객님 따로 갖고 계신 이제 파워 뱅크가 있으셔가지고 요 파워 뱅크도 연결도 할 수 있고 여기 인버터도 연결할 수 있게 요 소화기함 내 쪽에 어, 앤더슨 단자 배선 라인 지역 작업 진행해 드렸어요. 그래가지고 요 작업 진행해서 여기서 이제 전기를 꼽아서 쓸 수 있게, 이거 고객님 제품인데 갖고 있으셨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진행을 해드렸고 작업이 완료가 됐습니다. 대구에서 멀리 오셨고요. 멀리서 오신 만큼 또 작업이 잘 되고, 그리고 우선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작업 모두 다 끝났습니다.